자, 어저께 아래께 우리 블랙탄 묶어 놨더만 꼬리가 내리고 의기소침해 있던 모습의 우리 블랙탄, 흑구와 백구 사이에서 4대조의 모색을 발현되어서 나온 블랙탄입니다. 아, 좋죠. 이런 게 나온다는 게 번식 방법이 잘 된 거죠. 아, 좋습니다. 엄마 산에 왔습니다. 좀 전에 이 백구하고 한판 응한데 했었거든요. 와, 이런 역시 카리스마 있습니다. 점잖은데 평상시에는 가만히 있다가 딱 눈에 힘이 들어가더만 막 상대방 개가 꼬리를 바로 내립니다. 점잖은데요, 이 무서운 카리스마가 숨어 있습니다. 흑철이 성품을 닮았다 하면은 아마 이놈은 대박이 날 겁니다. 흑철이 성품은 진짜 대단하거든요. 예. 모색이 블랙탄이 검은색에다가 저렇게 볼과 다리에 노란색이 있는 게 상당히 아주 조화롭거든요. 그래서 이놈은 지금 제가 그러잖아요. 수컷과 종견은 반드시 구분되어야 되고 함부로 종견이라 말을 써서는 안 된다고 누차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정도 자라고 보니까 이놈은 종견감이 될 것 같습니다. 종견이다가 아니고 종견감이 될 것 같습니다. 첫째, 모든 신체의 구성면에서 지금 현재 제가 점수를 매겼을 때 90점 이상 갑니다. 걸음걸이도 그렇고 키도 그렇고 두상도 그렇고 액단 이마에서 주둥이로 내려오는 그 각도, 그 탄도 잘 입었고요. 꼬리도 굵고 갈기도 좋고, 예. 그리고 무엇보다 주인과 교감하는 성품이 좋고요. 예. 좋습니다. 이런 개가 우리 집에서도 아니고 우리 집 말고 다른 견 사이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일본을 이길 수 있거든요. 중국을 이길 수 있습니다. 진돗개는 문화다.
우리 천연기념물 문화거든요. 근데 우리가 제대로 보존 못했습니다. 인정할 건 인정하고, 남의 개라도 좋은 것은 좋다고 인정하고, 그리고 좋은 것은 시도 받고 해서 잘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정말 협치해야 될 겁니다. 남에게 좋으면은 진짜 박수를 쳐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권 때문에 진정한 박수를 치지 못한 건 비겁하죠. 네, 이 정도만 다른 견사에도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꼬리가 비트면서 종견을 쓰면은 그건 안 되거든요. 그 후대에서 좋은 이세가 안 나옵니다. 작품견이라 해가지고 소개하는 거 보면 뭐 제가 보기에는 참 아쉽더군요. 어떻게 그 진돗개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진실을 감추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초보들은 강아지 통통하면 이쁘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부분 좀 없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우리의 문화를 지키는 것은 우리 손에 달렸습니다. 우리 안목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번식 방법을 제대로 알고 번식 방법을 잘 해야 됩니다. 이게 번식도 써야 하지만 계통 번식도 쓰고, 필요할 때는 그 나이가 많은데 억수로 좋은 종견이다. 그럴 때는 단 한 번에 걸쳐서, 단 한 번이죠. 그렇지 되면 우리 흑철이가 한 18년쯤 돼가 지금 마지막 목숨을 잃을 때 다 돼간다. 근데 교배는 가능하다. 근데 흑철이 2세가 교통사고로 막 차에 튕겼다. 그럴 때는 흑철이 아들이나 흑철이 딸, 흑철이 엄마하고 흑철이 아들하고 흑철이하고 흑철이 딸하고 그렇게 붙여서 그걸 고정시키는 혈통을 딱 붙들어 놔야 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구더기 무서워 장 못 나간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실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견사에는 좋은 종자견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한두 마리 키워갖고는 그건 2대 3대마다 근친의 벽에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좋은 브리드는 개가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저희 집에는 아직도 종견으로 쓰지 않은 개가 있단 말이에요. 두 마리나 있습니다. 수컷이 거친 대병을 쓰고 그렇습니다. 이 정도만 나와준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놈 한번 이렇게 세워 보겠습니다. 일어나 봐라. 일어나 봐라. 안 일어나고 도로 눕네요. 네, 꼬리. 눈을 보면 섬찟할 때가 많습니다. 얘가요.
일어나 보세요. 자, 일어나봐. 이봐, 싸워서 물려갖고 봐라. 이봐라. <coughs> 엄마와 아들이죠. 백순이는 늘 이렇게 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이래야 이제 얘가 움직입니다. 제가 먼저 내려갈 것 같습니다. 자꾸 앉네요. 예. 예, 저 꼬리 한번 보십시오. 이제 형제입니다. 두 마리 다 수컷입니다. 골량도 블랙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기성을 두 마리 비교하면은 블랙탄이 성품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 그죠? 꼬리 딱 좀 타먹었죠? 예. 골량도 블랙탄이 더 좋고요. 수컷들이는 가급적이면 골량도 좋고 꼬리도 시원하게 갈기도 많이 뽑고, 그 다음에 두상도 좋고, 그렇게 돼야 종견감이 됩니다. 그리고 수컷은 뭐니 뭐니 더 카리스마가 있어야 됩니다. 수컷이 비겁하게 행동하면 안 되거든요. 지금 제가 비탈길을 내려갑니다. 이거 정말 미끄러지거든요. 내려왔습니다. 네. 요놈도 수컷인데 아까 촬영한 놈인데 예쁘죠? 백구인데 아주 이쁜 백구인데 나중에 성장하면 흔히들 말하는 아주 우수한 견, 아주 잘생긴 견, 화이트 색상이 이쁘면 굉장히 이쁘잖아요. 네, 그렇게 두상표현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블랙탄, 아, 색상 좋죠. 어저께 비가 오고 오늘 날씨가 그래 맑긴 맑은데 좀 덥습니다. 저 얼굴에 오늘 말 탈 것 같아요. 근데 이놈이 이제 이 탄의 색상이 진짜 제대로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얘도 주둥이 두상이 아직 어리지만 아주 나중에 잘 나올 것 같아요. 꼬리 보세요. 저렇게 갈기가 쫙 나와 있어야 됩니다. 네.
이놈이 아까 줄을 묶어 가지고 제가 해놨는데 이놈이 하도 가고 싶어 하길래 제가 풀어줬거든요. 이 블랙탄 말입니다. 근데 가다가 그 개 줄에 보면 끝이 동그랗게 이제 묶을 수 있게 해놨잖아요. 그게 나무 가지 짧은데 고개 속 들어갔나 봐요. 그렇게 지가 가다 안 움직이니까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는 거 있죠. 보통 개들이 이제 가다 걸리면 에이 내가 걸렸다 그러는데 아무 말 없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블랙탄이 어디 갔지? 그러면서 이래 둘러보는데, 아, 이게 또 이제 가다가 줄이 감겼나 보다. 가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줄이 나무를 잘랐는데 밑둥에 그 고개 그 손잡이가 딱 걸려가지고 꼼짝 못하는데 가만 앉아 있는 거 있죠. 저한테 좀 이래 호출을 왕왕왕 짖거나 내가 깔렸어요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는데 너무 점잖하다 보니까 그런 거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야가 줄이 끊어져가 이 야 있는데 왔었거든요. 우와, 근데 바로 우왕 하고 덮치는데, 아, 이놈이 점잖한 것 같은데 상황이 딱 나올 때는 무서운 것 같더라고요. 이 개들이 어릴 때, 얘들이 어릴 때 여기서 뛰어놀았습니다. 저 동영상 보면 나오거든요. 너무 이런 모습들이 뛰어나오는 게 나올 겁니다. 참 좋아합니다, 얘들이. 개들이 어릴 때 자연스럽게 뛰어노니까 병치레 한 번 없이 이래 커 죽었습니다. 요 방들이 안에 보면은 이 블랙탄 있잖아요. 그럼 저기 또 한 마리 있어요. 가까이 하기엔 너무나 당신들 개들이 서열에 따라서 저한테 가까이 올 수 있는 게 이 개들끼리 있나 봐요. 저만 치서 그저 나만 바라보고 있는 거. 이 백순이가 그런 서열 다 정리합니다. 가까이 왔다 하면 왕 달라 들어가지고 막 개들을 이 서열 정리하고 그 주인을 차지하는 그 욕심 있죠. 그런 게 이 백순이가 강해요. 다른 개들 제가 이래 머리 쓰다듬고 있으면 곧바로 저한테 와갖고는 지가 머리를 들이밉니다. 다른 개를 사랑을 독차지합니다. 자, 오늘 어저께 묶여있던 블랙탄 오늘 풀려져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